네, 자, 오늘은 여러 그 공략 패턴 중에 종목 생애 주기상 가장 탄력이 높다고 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이제 돌파, 뭐 박스권 돌파 등, 뭐 전고점 돌파 등, 그리고 뭐 직전 고점 돌파 등, 이런 돌파 공략 패턴 중에 장중에 그 전고점을 넘어서는 것 말고, 이제 시초가, 시초가로 갭을 띄워서, 상승하는 그런 패턴의 공략 타점들, 공략 유형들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그 짧은 쇼츠 영상에서 이제 제시를 드렸는데, 최근 이제 펨트론 일봉인데요. 지금 이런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15,500원부터 이제 16,000원, 여기서의 이제 두 달 정도에 가까운 박스권을 형성 중에 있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런 박스권 상단을 이제 그동안에는 반복적으로 이제 저항을, 그쵸? 저항을 형성하는 모습을 이제 보였는데, 이번에는 정말 돌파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렇게 판단하는 기준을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제시해 드렸었죠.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여기 박스권 상단, 상단 부분에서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입니다. 말 그대로 매집이라고도 할 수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9월 초에 특히 펨트론은 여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상당히 이제 붙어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변곡점이죠. 저항 자리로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형성할 수 있는 위치에서, 메이저 수급이 붙어 있다라는 거는 돌파의, 그러니까 그 저항이 아니라 이 노란 박스 구간에서의 가장 높은 가격이 아니라 새로운 시세 구간에서의 시작점, 그러니까 가장 낮은 가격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 신호를 이제 우리한테 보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좀 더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바로 뭐냐면, 개별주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외국인 기관 수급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개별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9월 초를 봐보실까요? 9월 초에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제 반도체, 뭐 엔비디아, 뭐 삼성전자 기준으로 한 그 AI 반도체랑 또 최근에는 뭐 테슬라, 슈퍼컴퓨터 도조 영향으로 차량용 반도체 등 이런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하려면 한 5가지, 6가지 이런 필요 조건들이 쌓여가야 되는 건데, 그렇죠? 뭐 수급, 모멘텀, 뭐 실적, 뭐 등등등일 때 일단 기본적으로 개별 차트 기준으로 해서는 요 순매수가 가장 1번이고, 여기에 지금 펨트론이 이런 박스권 상단에 외국인 기관 수급이 붙어나 있고, 근데 여기에 더 추가해서 지금 반도체 분위기가 좋으네? 그러면 보시면 요 펨트론의 돌파에 대한 그 무게중심을 우리가 더 가중치를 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1차 박스권 상단에서의 준비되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이제 시초가 갭상승인데, 이런 그 박스권 상단을 있죠. 네, 상단을 한 3에서 5% 정도 네, 갭상승. 그죠? 거래량도 당연히 동반을 해야 되겠죠. 네, 상단을 3에서 5% 이렇게 네, 갭상승 출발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다음날처럼, 다음날 네, 이렇게 갭상승 출발을 하면, 네, 갭상승 출발하면, 그리고 또 거래량까지 이런 식으로 동반이 되면 아무리 못해도 일단 시초, 만약에 펨트론에 네, 5천만 원을 들어가겠다. 그럼 2천만 원은 시초가인 19,000원에 네, 그 때려 넣고, 그죠? 네, 2천만 원 때려 놓고, 네, 3천만 원은 여기 전고점 있죠? 여기 18,000원 초반 라인, 그 18,500원부터 18,200원에 네, 그 걸어 놓는 겁니다. 네, 이런 식의 그 타점이 형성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런 고점들 있죠? 그러니까 18,000원, 18,000원 초반들을 이제 시초가로 갭상승 출발을 하고 네, 했다는 거는 개별주도 아니고, 네, 그리고 이렇게 특히 여기 외국인 수급이 네, 이런 식으로 붙어 있고, 네, 그리고 지금 두 달 동안 박스권일 때 거래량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 돌파할 때 거래량을 봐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장중에 18,300원, 500원을 넘어서도 강한 네, 우리한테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건데, 이런 네, 전고점 라인을 네, 시초가로 넘겼다는 거는 더 이상 우리한테 이제 요 자리는 허락하지 않겠다고 강하게 네, 표현을 하는 겁니다. 지수의 급등락 영향으로 인해서 네, 그 적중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네, 일부 차이가 있겠지만 이렇게 수급이 붙어 있고 또 개별주가 아닌 네, 그리고 그 시기에 모멘텀까지 확보되어 있고, 네, 거래량까지 확보된 상태에서 그 다음날 있죠. 이렇게 시초가 3에서 5% 기준으로 해서 네, 전고점을 띄우고, 네, 그리고 분할 매수는 네, 시초가와 네, 그리고 직전 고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날 종가까지 부근까지 네, 분할 매수 두 번 정도로 하면 네, 이런 정도의 이런 패턴에서의 적중률 한 10개 중에 8, 9개는 네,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눌림목 타점으로 이제 그 한번 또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9월 7일 날 이렇게 돌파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9월 6일까지는 18,000원이 강력한 저항 자리인 거죠. 지금 요런 라인까지는. 그렇죠? 요런 라인까지는 이제 저항 라인인데 지금 이제 요날부터는 이제 지지 라인이에요. 그렇죠? 그럼 거꾸로 뭐냐면 이제 이렇게 한번 시세가 나오고 네, 이런 구간까지 눌러줄 때는 네, 다시 한번 네, 눌림목 공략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아직도 네, 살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일단 이번 지수가 다시 한번 코스닥 기준 930에서 네, 880 정도 내려왔는데 이런 정도 오면은 다시 매수인 겁니다. 지금 외국인 기관 나간 흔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네, 주식은 지지, 네, 저항, 뭐 돌파 요 세 가지인데 말씀드린 다시 한번 요약드리면 이런 박스권이 근데 길면 길수록 좋다. 왜냐하면 반복된 이런 저항 자리들을 네, 넘기는 거기 때문에 네, 박스권이 길면 길수록 좋고 네, 그리고 그 박스권 상단에 붙여놓은 지점에서 네, 외국인 기관 수급과 거래량 여기에 또 그 포함된 네, 섹터의 모멘텀까지 극대화된 네, 수준일 때 다음날 네, 시초가로 이런 박스권 상단을 넘어서 출발하면 그 시초가부터 근데 또 너무 높게 시초가가 형성되면 10% 이상 그 시초가가 형성되면 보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다음 눌림목을 기다리면 되고 네, 3에서 5% 네, 정도의 갭상승 출발 때는 네, 시초가부터 네, 전일 종가까지 이제 분할 매수로 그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하나 네, 종목으로 복습해 볼까요, 여러분들? 네, 지금 보시면 한미반도체인데 네, 한미반도체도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타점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6월, 7월 네, 여기 27,500원부터 지금 이런 식의 단기 박스권, 특히 이제 이런 구간이죠. 거의 한 두 달 가까이의 네, 박스권 상하단. 네, 근데 박스권 상단에서 특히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이 붙어 있고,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네, 7월 13일 날 네, 시초가를 네, 3% 네, 갭상승 네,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반복적으로 거의 두 달 가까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다섯 번 정도의 그 다섯 번 정도 네, 그 저항 자리를 형성했던 구간을 네, 외국인 매수세가 한 3거래일 정도 붙어 있고 네, 다음날 시초가를 띄웠습니다, 회원들. 네, 그런 구간에서 이렇게 이제 돌파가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제 돌파가 나왔잖아요, 회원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돌파가 나오면 이제 그 다음 구간에서는 계속 이 구간이 이제 지지 라인으로 되는 건데, 이제 그거는 이제 바로 이제 돌파 뒤에 이제 눌림목 반복 매매라고 해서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 네, 그것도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돌파 공략 중에서도 요 박스권을 네, 시초가로 갭상승 네, 돌파하는 요 타점, 네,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박스권 상단에서의 특히 네, 외국인 기관 순매수 2, 3일 정도의 순매수로 수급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네, 시초가가 전일 종가 기준 네, 3에서 5% 수준 갭상승 돌파가 가장 이상적이고, 또 그 종목이 포함된 그 섹터의 모멘텀이 그 시기에 네, 가장 극대화되면 더 금상첨화다. 그렇죠? 그럴 때 이제 분할 매수는 네, 시초가부터 네, 전일 종가. 전일 종가까지 안 내려오면 시초가에 있던 잡은 비중 갖고 네, 신고가 랠리를 이제 누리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박스권 네, 시초가로 갭상승하면서 이제 돌파하는 그 패턴 네, 설명드렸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하나씩 네, 특히 이제 용어 잘 모르시는 분들, 주식 처음이신 분들, 네, 용어라든가 네, 이런 공략 패턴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영상들 하나씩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